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닥터지노의 병원탈출 진행을 맡고 있는 의사 이진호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 골다공증 그 검사에 대한 거를 말씀드리려는데요. 제가 진료하다 보니까 좀 이 검사에 대해서 되게 황당한 거를 많이 요즘에 몇 차례가 있어가지고 이 검사하실 때 꼭 알아야 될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골다공증 검사를 제가 오래, 되게 오랫동안 해왔죠. 한 십몇 년은 넘게 해온 것 같은데, 보통 병원에서 쓰는 방법이 그 덱사라 그래가지고 누워서 고관절, 고관절이랑 허리를 찍는 그 dual energy X-ray absorption 방, 그 absorptiometry라 그러죠. 디이엑스에이라 그래서 덱사라고 하거든요. 그 방법을 써요. 그거 외에도 있는데 잘 안 쓰고요. 그 다음에 발목 같은 거 초음파로 재는 거인데 그런 거는 저항도가 떨어져서 잘 안 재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덱사로 재는데 덱사로 잴 때도 손목 발목으로 재는 거는 국가에서 인정을 해주지 않고 주로 그 고관절이나 그 허리 척추뼈에서 재죠. 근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저는 지금까지 골다공증 검사를 무수히 했지만 요즘에는 제가 골다공증 약을 안 쓰고 nutrition 가지고 또 운동요법 가지고 골다공증 올리는 거를 가이드를 해드리다 보니까 좀 골다공증 검사를 자세하게 제가 보게 됐거든요. 결과들을. 좀 뭔가 이상한 거예요. 검사 장비가, 어, 저희 장비가 되게 새 장비거든요. 근데 이렇게 새 장비인데도 불구하고 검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좀 보여서 제 걸 계속 찍었거든요. 저랑 직원 거 몇, 몇 명 거를. 그래서 장비 회사에 얘기해줬더니 거기에 튜닝을 해주더래요. 튜닝. 조금 더 잘 찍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진작 해주지 왜 안 해주냐 했더니 이런 요청을 잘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제가 예전에 아버님이랑 그 내과 병원에 있을 때 거의 십 년 넘게 튜닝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골다공증 장비를. 그리고 튜닝을 하고 또 좀 이상하면 튜닝해달라 그러고 그 사람들 계속 불렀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해달라는 병원은 처음 봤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고 나니까 안정적으로 잘 나오더라고요. 근데 예전에는 골다공증 검사를 하면 그냥 골다공증이구나 아니구나 이것만 보고 그 다음에 그냥 약 처방만 나갔죠. 어차피 똑같았어요. 그냥 뭐 bisphosphonate 뭐 이런 이런 약들, 그냥 골다공증 약, 뭐 주사제, 아니면 뭐 같이 칼슘제 같이 칼슘제, 비타민 디, 뭐 혼합제 이러고 나가잖아요. 그냥 나가면서도 그냥 이분은 나쁘니까 그냥 나가고 더 이상 나빠지지만 않으면 되겠다, 뭐 이 정도를 목표로 그냥 했거든요. 그걸로 골다공증이 엄청나게 좋아지거나 올라간 건 사실 거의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 그렇게 했죠. 그러니까 근데 언제 얼마 전에 한 몇 분이 골다공증을 검사하러 오셨는데 다른 병원에 검사지를 가져오신 거예요. 근데 골다공증이 되게 심하신 거예요. 한 분은 한 오 년 정도 약을 드셨고 한 분은 십 년 가까이 약을 드셨고, 그것도 굉장히 젊은 나이서부터 약을 드셨더라고요. 삼십 대 뭐 한 중반, 뭐 사십 대 뭐 한 초반, 뭐 이렇게 이런 분들이 몇 분이 계셔서 제가 검사를 해봤더니 골다공증이 한 일 이상 좋게 나오는 거예요. 골다공증이 아니라 그냥 검사를 다시 함으로 인해서 골감소증으로 변해버렸어요. 본인도 깜짝 놀래고 저도 깜짝 놀랐죠. 아니, 이렇게 검사에 차이가 날 수가. 그거는 장비가 오래되거나 튜닝을 안 한 장비들은 골밀도가 굉장히 낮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낮게. 그리고 그 골밀도를 찍는 방사선사가 제가 검사를 하다 보니까 알게 된 게 정확히 어느 부위를 탁탁 집어야 되는데 그, 그게 조금 다른 데 부위를 찍으면 골밀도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노인 환자들도 많이 보고 아버님이 노인학교 회장님도 하시고 계시고 그렇게 많은 분들을 봤는데도 이렇게 내가 장비에 대해서 이해를 많이 못하고 골다공증 검사를 해왔구나라는 거를 깨닫고 깜짝 놀랐습니다. 물론 다시 골다공증 검사를 해가지고 골다공증, 골감소증으로 변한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저만 알고 있으면 될 내용, 내용이 아닌 것 같다고, 아닌 것 같더라고요. 사실 의사들이 장비의 튜닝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없을 수가 있거든요. 물론 관심을 가지고 하기도 하지만 당연히, 당연히 이거는 정확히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찍는 거예요. 그리고 방사선사가 정확히 어딜 갖다가 포인트를 찝어가지고 골밀도를 체크하는지까지 사실 보진 잘 않거든요. 제가 방사선사를 지금까지 같은 병원에서 일했던 방사선사 머릿속에 생각나는 사람만 한 다섯 명은 되기 때문에 대여섯 명이 되는데 그 사람들이 어디를 찍어서 골다공증이 결과를 나오는지를 신경도 안 쓰는, 안 썼던 거죠, 사실은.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그러니까 혹시 이거 방송을 들으시는데 본인이 골다공증이 엄청 심하다, 그래서 약을 오랫동안 드시고 계시는데 사실은 그게 한 일 정도 낮은 수치로 아, 그 측정이 돼서 약간 거짓 골다공증, false osteoporosis라고도 할 수 있죠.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런 경우에는 좀 장비가 새롭거나 아니면 튜닝이 잘 되거나 이런 병원을 가서 다른 데 가서 일단 찍어보셔야죠. 여러 군데 가서 찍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골다공증은 원래 일 년에 한 번이 보험이 되기 때문에 약 쓰는 분들은 일 년에 한 번만 찍지 뭐 중간에 더 찍어달라고 하는 경우가 없어요. 보험이 안 되고 하기 때문에. 근데 골다공증인지 모르고 약을 갖다가 막 오 년, 십 년 동안 먹는 거는 사실은 상당히 <laughs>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부작용도 같이 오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골다공증 약, 비스포스포네이트 같은 약들은, 그 계열 약들은 파골세포를 억제하기 때문에 뼈가 사실은 나쁜 뼈는 부서지고 좋은 뼈가 다시 생성되고 이 과정이 자꾸 리뉴얼 돼야지 뼈가 건강하게 튼튼해지는데 파골세포를 억제시켜버리니까 한쪽은 막혀있고 파골이 안 되면서 계속 새로운, 그러니까 파골이 안 되니까 이게 청소를 하고 새 물건을 넣어야 되는데 계속 청소가 안 되고 뭔가 한쪽에 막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비정형 골절, 그러니까 원래는 생겨나지 않는 골절이 더 늘어나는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그리고 여러 가지 그 부작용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작용들에 노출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뭐 턱뼈 괴사라든지, 뭐 식, 아침마다 한 시간 동안 눕지도 못하고 약을 먹고 뭐 앉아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약의 부작용이니까요. 필요 없는 합성약은 안 쓰는 게 가장 좋은 거니까, 골다공증 혹시 내가 검사하는 골다공증 그 기계 때문에 내가 골다공증이 된 게 아닌가, 요거 한번 내가 기계 때문에 골다공증이 된 게 아닌가, 요걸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오늘 어, 말씀드리고 싶, 싶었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제가 물어봤더니, 장비 그 아저씨한테 물어봤더니 튜닝을 해도 사실은 이게 병원마다 상대적인 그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원래는 좋아진 걸 측정하려고 그러면 같은 병원 같은 기계를 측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계마다 병원마다 오차적 범위가 존재하기 때문에 같은 병원 같은 기계로 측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무 안 좋다 그러는 경우는 다른 데 가서도 이렇게 좀 측정해 보셔야 되고, 그래서 좋게 나온 데가 있으면 혹시라도 내가 처음에 골다공증 진단받은 그 기 자체가 굉장히 튜닝이 안 돼 있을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뭐 이렇게 좋은 칼슘들 많이 나오니까 요즘에 그걸 먹고 골다공증을 지금 치료하고 있다 그러면 같은 병원 같은 기로 측정해야지 여기서 측정했다가 저기서 측정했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두 번째고, 세 번째는 골다공증이 좋아지는 걸 측정할 때 가끔 손목이나 발목이나 뭐 아니면 초음파 기계 같은 걸로 측정하는 게 있거든요. 발 넣어서 하는 거. 그거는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걸로 측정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골반이랑 그다음에 허리, 그 척추 그 두 곳을 검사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어 이거 뭐 간단하게 읽는 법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여기 화면에 보면 좀 더 키워볼까요? 어, 아, 다른 건 볼 필요 없고 T-score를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 보면 음, 이런 종이를 병원에서 드-, 주실 거예요. 근데 보면 엘원, 엘투, 엘쓰리, 엘포 이렇게 쭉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는 엘원 슬래시 엘투 이렇게 있죠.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영 점 칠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지금 영 점 영에다가 좀 굵은 거를 표시해놨죠. 자, 엘원, 일, 이, 삼, 사는 검사할 때 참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일 낮은 거로 보는 건가요? 평균을 보는 건가요? 요 허리에서는 엘 일, 이, 삼, 사를 제외한 요 아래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치는 요거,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가장 낮은 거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영 점 영이죠. 이거 제 겁니다. 매-, 작년 거 찍은 거예요. 제일 낮은 걸 보는 거예요. 그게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허리 같, 그 고, 고관절 같은 경우는 뭐 넥이 있고 워드가 있고 뭐 트로크가 있고 있는데 여기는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팔인데 마이너스 영 점 오에다가 찍어놨죠. 이거는 워드는 보지 않습니다. 이건 변동이 크기 때문에 보지 않아요. 이걸 보고 골다공증을 진단을 하는 건 잘못된 거예요. 요것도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래서 평균을 보는 게 아니라 이 어, 넥에서는 넥이나 트럭, 트럭, 이거 트럭, 뭐 trochanter? Troch라고 되어 있는 거 두 개 중에 하나에서 낮은 거를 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골다공증을 보거든요. 그래서, 어, 골다공증 보는 방법은 그렇게 두 가지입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영어로는 비엠디라고 얘기하죠. 볼, bone mineral density라고 얘기하는 건데, bone mineral density라고 얘기하는 거는 뼈에 있는 그 미네랄의 밀도를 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칼슘이 뼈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고 돼 있어요. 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칼슘 외에도 다른 미네랄도 부족하면, 어, 올리면 골다공증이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죠. 뭐 아연도 있고 마그네슘도 있고 뭐 그 외에도 뭐, 뭐 붕소도 있고 뭐 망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몰리브덴도 있고 그럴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는 제 거를 한번 찍은 건데 볼까요? 이게, 어, 제가 이게, 음, 사실은 약간 골밀도가 떨어질 수도 있다고 뭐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 일단은 마이너스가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이게 작년 시월 삼일 날 찍은 거고 이게 일월 달 한 삼 개월 정도 됐을 때 제가 그 뭐 만든 골다공증 그 완치 프로토콜이랑 그다음에 운동을 하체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했거든요. 그 뭐 스쿼트나 그다음에 방향을 회전시키는 런지 같은 거, 그 가로 세로뼈를 전부 다 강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가로 보통 걸어다니거나 뜀뛰기 하면은 세로뼈만 강화되기 때문에 가로로 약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로 세로뼈를 다 강화시켜주는 그런 운동을 했어요. 지금 굉장히 그 무게가 늘어가지고 스쿼트를 거의 한 백 킬로그램 정도 들 수 있게 됐거든요. 그랬더니 이게 영양요법이랑 운동을 같이 했더니 마이너스 영 점 오가 일까지 올라갔어요. 이게 지금 이게 가능한 건지 한 삼 개월 남짓이거든요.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물론 저처럼 운동을 갖다가 하기는 쉽지 않겠죠, 일반 분들이. 저는 운동하는데도 바로 옆에 붙어 있고 제가 의도적으로 운동을 열심히 하기 때문에 항상 트레이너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할 수 있는데 일반 분들은 쉽지 않지만, 어, 이렇게 하니까 좋게 나왔어요. 허리야, 허리는 뭐 거의 변동이 마이너스 영 점 이밖에 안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근데 고관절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간다는 것도 알 수 있죠. 근데 이것도 정확히 이 측정하는 거를, 어, 제가 스스로 측정하는 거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하면서 샘플을 다른 분 거 안 쓰고 제 거를 썼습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는 골다공증을 좋아지게 할 때 필요한 운동을 그 노인들이나 여성분들, 근력이 약한 분들도 할 수 있는 거를 이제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 계획이에요. 그냥 걷기만 하면은 걷는 거는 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떻게 하면 골다공증이 좋아질 수 있는지 운동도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골다공증 때문에 너무 심해서 약 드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나 이 장비 때문에 거짓 고달, 골다공증이 있는 분들은 장비를 다른 장비를 측정하는 순간 골다공증이 골감소증으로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어, 그거 한번 체크해 보시라고 오늘 방송을 하, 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Oh, yeah. 눈 감으면 넌 내 옆에 있는 것 같아. 여기 커플 티셔츠, 커플 반지, 세상 끝에서도 우린 연인 무작정.